자, 얘는 뭔 얘기할까요? 자, 질문을 합니다. 같은 내용이죠. 뭘 물어보는 거야? 시험 공부 열심히 했나? 물어보는 거죠. 둘 다. 근데 이 질문에 비해 이 질문이 어떻다? 더 어떻다? 이 질문의 차이점. 예, 이게 더 자세하죠. 구체적이고. 이거는 너무 주관적이잖아. 열심히 했어요, 이번 중간고사? 열심히 했어요, 그러는데 이게 더, 그럼 커피 몇 번 났는데? 뭐 그런 내용입니다. 네. 한번 볼게요. 자, 미리 한번 볼게요. 너무 중요한 단어입니다. 예. 정량적 데이터, 그리고 정성적. 우리말이 더 어렵죠? 쉬운 말로 하면 양, 이거는 질 나타내는 거예요. 과학에서 많이 쓰는 거죠. 정량적 데이터. 정량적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다? 쉽게 얘기하면 수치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과학은 숫자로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 단어 quantitative인지 qualitative인지 예, 어휘 잘 분석하시고 볼게요. 자, 많은 형태입니다. 연구의 많은 형태가 lead to 이어집니다. 예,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어휘, 빈칸 어휘. 예. 예. 양적 데이터 또는 정량적 데이터. 그러니까 수치화할 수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수량화할 수 있는 이렇게 외우죠. 그리고 이런 용어를 얘기할 때는 굳이 해석은 안 해도 됩니다만 이 단어 자체는 알아야 된다고요. 왜? 이게 중요한 소재라면 다시 설명을 할 거니까 이게 뭔 말이냐. 자, 수량화할 수 있는 데이터로 이어집니다. 연구는 뭐? 예. 연구는 뭐? 양적 데이터 수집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연구는 양적 데이터 수집이다.
자, 행복에 대한 연구예요. 굉장히 추상적이잖아, 이거. 예, 추상명사. 이 추상적인 것조차 아마 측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추상적인 것도. 뭘로? 예, 요거는 이제 횟수로 보시면 됩니다. times 그랬으니까 몇 번 요거예요. 그래서 the number of times 합쳐서 그냥 횟수로 측정이 된대요. 이게 행복이 추상적인 게. 예, 누군가가 smile, 웃는 거야. 뭐 하는 동안?
반응.
During, 상호작용하는 동안, 어떤 사람이 대화를 하든지 뭐 어떤 관계 동안이란 뜻입니다. 예, 하는, 예, 주어 동사 하는 횟수라는 얘기예요. 관계 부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왜요? 자동사잖아요. smile. 예. 이렇게 웃는 횟수를 나눕니다. 당연히 smiles 해야 되겠죠. 예. 요거를 좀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 행복의 숫자를 어떻게 했다? 허허허 하는 숫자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And 그리고 연구, 기억에 대한 연구인데 얘도 측정이 된대요. 숫자입니다. 뭐에? 항목의 숫자예요. 앞에는 웃는 횟수라 그랬죠. 예. 하루에 몇 번 웃었어? 세 번 웃었습니다. 그럼 넌 행복한 거야. 예. 그러니까 항목의 수로 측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억이라는 것도. 예. 여기 이 smile 그리고 항목, 이게 중요해요. 우리 앞에 그림에서 봤던 뭐가 됩니까? smile과 항목이 이 디테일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자, 항목인데 어떤 항목이냐? 이 개인들이 recall, 떠올릴 수 있는 겁니다. 목적어 생략된 목관대에 예, 생략되어 있습니다. 예. 개인이 떠올릴 수 있는 겁니다. 뭐 후에 5분, 아니, 그 뭐 1분 뒤에 또는 5, 10, 5분, 10분 뒤에 이제 물어가지고 이 사람의 기억력이 얼마나 되는지 이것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필요한 것은 뭐? 이게 있어야 된다. 예. 자, 요거. 자, 이 2번 문장은 1번 문장에 대한 구체화였습니다. 예, 구체화였고요. Quantitative 데이터가 어떤 건지 설명을 했고, 자, 3번 별표해 주시고. 예, 3번에 우리끼리 얘를 A라 해봅시다. 이 경우와 그 다음에 5번에 B 경우, A 경우와 B 경우를 대조를 통해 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삽화에서 A, B 경우를 보시면 돼요. 자, asking, 자, 동명사 주어, 동명사 주어, 질문하는 겁니다. asking 사형식으로 쓰였고요. 이 IO에게 간접 의문문이 DO가 되겠죠. DO. How many times? 얼마나 자주? 몇 번? 1년에 몇 번 너는 슬퍼요? 1년에 몇 번 슬프니? 라는 것을 묻는 것은 이까지가 뭐야? Asking의 식구들입니다. 아, 라고 묻는 것은 또한 yield, 산출하다라는 뜻이에요. 산출하다, 계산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또한 산출할 수 있대요. 뭐를? Quantitative, 정량적인 데이터를 산출할 수는 있지만, 대답할 수 있잖아. 1년에 저는 4번 슬퍼요. 왜요? 중간기말, 중간기말. 예, 있지만 어떻다? 이 단어가 중요하죠. 같이 해놔야 됩니다. Not be reliable. 믿을 수가 없다. 믿을 수가 없다. 왜 믿을 수가 없습니까? Respondent, 응답자들의 기억 또는 회상은요, 뭐 할 수 있으니까 어휘 inaccurate, 부정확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들의 definition of sad, 슬픔의 정의는 어떻다? 어휘 별표 vary, 다르다. 다르다. Widely, 폭넓게 다르다. 좀 우리끼리 고치면 좀 주관적이라는 얘기죠. 그죠? 정리한 거 한번 봅시다. 예. 자, 양적 데이터의 신뢰 문제라 그랬는데 얘는 일단 괄호 해놓고요. 예시. 1년에 몇 번 슬프니는 뭐? 부정확하다. 이 정의에 따라 다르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우리 추가를 해 놓읍시다. 주관적이잖아. 주관적이니까 부정확해. 슬픔의 기준이 잘 없단 말이야. 예. 지나가는 벌레만 밟아도 슬퍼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작년에 고3이 갑자기 수업하는데 전화 와가지고 울면서 전화 와가 새가 죽어 있어요. 뭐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네. 자, 하지만 요거랑 요거랑 잘 구분해야 됩니다. 얘랑 얘랑 대조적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자, asking 묻는 겁니다. 이 질문의 차이점을 찾아야 됩니다. 요 질문이랑 요 질문이랑. 자, how many times in the past, 과거에 얼마나 몇 번 you were sad, 슬펐어요. 중요한 건 이 d가 중요하죠. 네, enough to 부정사, to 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슬펐습니까? 자, 구체적인 항목이, 이게 항목이죠. Call in sick. Call in sick. 병가를 내다는, 병가를 요청하다는 뜻입니다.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서 뭐 조퇴나 이런 거, 예, to work. 직장에서 병가 요청을 몇 번 했습니까? 이게 바로 뭐가 됩니까? 저 앞에 있는 항목이 되는 거죠. 예, 항목을. 그러니까 이 A번 문장이랑 차이점이 바로 이 항목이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질문이 된다는 얘기죠. 예. 예. 요렇게 하는 것이 주어고요. 이 단어 중요합니다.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예, 해석상 중요합니다. 예. 뭐다? prompt, 유발하다는 뜻입니다. 예, trigger 같은 거. 예. 뭐를 유발한다? 어휘. Correct. 정확한 답을 유발한다. 그러니까 항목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예. Similarly, 예, 마찬가지로 연결 한번 체크하고요. 예. Instead 다음에 이 of가 들어갔다. 그러면 뒤에 거를 괄호 묶어야 된다는 얘기죠. 요렇게. 요거 괄호 하는 것 외에도 대신에, 이거 하는 대신에 뭐 물어보는 겁니다. 아, 이번에 asking이 5형식으로 쓰였네요. To rate. Rate가 이제 동사를 쓰면 평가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아, 사람들에게 평가하는 걸 요청하는 것 대신에 뭘 예, 평가합니까?
자, 요거를 일단 해석하기 전에 요거 어순을 한번 써요. How가 올 때는 이 형용사를 이 관사 뒤에 쓰는 게 아니라 밖에다 뺍니다. How bad, 얼마나 나쁜지, 얼마나 심각한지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뭐가? 미루는 게. 미루는 게 얼마나 심각한지. They are. 그들이 얼마나 자주 잘 미루는지를 평가하도록 질문하는 대신에, 예. Ask, 물어보세요. 명령문 체크해야 됩니다. 왜요? 앞에는 전명구고요. 이게 메인 문장이거든요. 예. 메인 동사입니다. 주어는 없는 메인 동사. 자, how many, 얼마나 많이 너의 utility bills, 공과금 청구서라 보면 됩니다. 전기세, 수도세 같은 거. 예. 그러니까 공과금 청구서를 네가 현재 late, 늦니 in ing 함에 있어서, 지불함에 있어서, 예. 뭐 굳이 따지자면 이게 여기 와야 되는데 의문사에 딸려서 앞으로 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얼마나 늦니? 예. 요거를 이제 구체적인 이게 뭐야? 항목이 되는 거죠. 구체적인 되는 거. 이렇게 물어라. 질문해라. Even though 에도 불구하고 조건이 있습니다. 뭐? 네가 can afford to 부정사. 예. 그것들을 지불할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뤘나 이거예요. 돈이 없는데 미룬 거 말고, 그죠? 이렇게 묻는 거. 자, 정리하고 갈까요? 예. 자, 여기서 이 병가가 구체적인 항목이 되고요. 자, 얘랑 얘랑 대조적이죠. 예. 공과금 연체, 얘가 구체적인 항목이 됐습니다. 자, 예시를 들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돼? 일반화 해야 되겠죠? 예, 주제문입니다. 이렇게 question, 질문이에요. 주관대. 예. 뭐 추구하는, 이 단어가 중요하지. 예. concrete, 구체적인, 구체적인 response, 대답을 추구하는 질문.
이 구체적인 대답이 나오는 질문을 하라는 얘기죠. 이것이 도와준대요. 뭐? 예. make 뭐를 추상적인 개념을 오형식이라 봐야 되겠네. 이 추상적인 개념을 행복이라든지, 그죠? 뭐 미루는 거라든지 이런 추상적인 개념을 예, 목적격 보어한다. clear하게 한다. 이걸 어휘까지 같이 봐야 됩니다. 예. 주제문입니다. 더 명확하게 합니다. and 그리고 병렬로 누구랑 병렬이야? 예, make 이 동사 원형 잘 봐야 되겠죠? 왜? help 다음에 예, to가 생략돼 있으니까 예. 추상적인 개념을 명확하게 하는데 도와주고요. 또 뭐 하는데 도와주냐? 보장을 한대요. 뭐? 일관성을. 올해도 이렇게 물었으면 내년에도 이게 똑같이 일관적으로 대답이 돼서 서로 비교가 되겠지. 올해는 몇 번 행복했고 내년에는 몇 번 이렇게. From 한 연구에서 다음 연구에 이르기까지 일관성을 유지한다. 이 마지막에 어휘도 그렇고 중요하네요. 어법도 있고요. 네. 자, 이거 먼저 보고 갑시다. 자, ask. 이게 뭐? 오형식이니까 목적격 보어는 to부정사가 와야 된다. 네. 그리고 have had 간접 의문문이기 때문에 의주동이 와야 되겠죠. 의주동, 간접 의문문. 그리고 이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네. 이게 메인 동사라 그랬죠. 주절의 동사라 그랬습니다. 질문하세요. 명령문. 이렇게. 그 다음에 예, 숙어로 외우세요. Afford to 부정사 뭐뭐 할 여력이 있다. 그냥 뭐 쉽게 할 수 있다 해도 되고요. 보통 이 afford는 이제 능력을 그 뭐 금전적인 거 이런 걸 많이 하죠. 자, 그 다음에 어휘 한번 볼게요. 예, 여기. 자, concrete 구체적인 답을 유도하는, 이끌어내는 prompt. 그죠? 이게 해야 됩니다. discourage는 낙담시키다, 못하게 하다 라는 반대어고. 주제 한번 볼게요.
자, 역할입니다. 뭐, 여기 있네요. 어떤 질문을 해라? 예, 특정한 또는 구체적인 질문의 역할입니다. 뭘 하려고? 획득함에 있어서 in ing 뭐를? 예, trustworthy 가치 있는, 예, 메인 핵심 그 소재죠. 정량화 데이터야. 가치 있는 정량화 데이터의 획득함에 있어서 뭐의 역할? 구체적인 질문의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요약문. 자, 구체적인 질문은 중요하죠. 구체적인 질문은 도와준대요. 어떻게? 명확하게 추상적인 개념을. 추상적인 거 말고는 뭐 굳이 안 해도 나오잖아. 그죠? And 그리고 improve 향상시킵니다. 뭐를? 신뢰성. 신뢰성을 향상시킵니다. 신뢰성을 뭐에 대한? 정량적 데이터의 신뢰성을 향상시킨다. 이게 만약에 이제 요약문 그대로 나온다 그러면 뭐 내야 돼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야? 구체적인 거잖아. Concrete한 거, concrete한 거. 그리고 얘 나올 수 있겠죠? 향상을 시키는지 안 하는지. 예. 그리고 이것은 또 이어집니다. 뭐를? 일관성. 이 단어도 중요하죠. 뭐 연구 전반에 걸쳐서 일관성을 유지합니다. 다음 연구에도 그 다음 연구에도. 이렇게. 자, 예상되는 키워드가 있겠죠. 예, 제일 중요한 소재는 정량화입니다. 정량화. 양적인 수량을 나타낼 수 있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구체적인 게 이 두 단어가 제일 저기죠. 이 두 단어가. 예. 그리고 또 뭐, 이 추상적인 걸 정량화 하려 그러면 뭐가 필요하다? Concrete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스스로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 추상적인 개념의 정당화는 뭐가 필요하다? Concrete가 필요하다. 이 한글이랑 섞어서 이렇게 정리하세요. 예. Abstract한 개념은 예, 개념을 quantitative하게 필요한 것은 concrete다. 예, 일관성도 한번 봐주고. 구체적이니까 일관성이 유지가 되겠죠. 여기까지입니다.